민국이가 상해에서 늙은 건우 하나가 여러 전장을 돌아다니며. 자, 오케이, 시사는 이렇게 가도록 하고요. 어, 잠시만요. 이미 늦었어. 자, 여기 봐요. 은정아님. 일단 요거 수필이라고 돼 있죠. 요 갈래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 수필이라는 거. 여기에 추가적으로 쓴다면 약간 스토리가 있는 담담히 이야기, 요런 걸 이제 서사적 성격이라 그래. 서사적 성격이 있는 수필이라고 봐두면 되겠고요. 주제와 요런 것들은 한 방에 정리할 텐데 이게 잘 봐야 되는 작품이 주제가 어려워요. 어, 우리 자, 일단 주제가 두 개야. 그 두 개를 다 알아야 되는 게, 첫 번째 주제는 뭐냐? 바로 소망을, 소망을 이루려는 노력과, 아, 뭔가를 하려는 노력과 그걸 이뤘을 때 그 성취의 기쁨. 그럼 요 주제만 봤을 때는 이 작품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완전 플러스거든. 뭔가 소망을 이루려고 노력을 하고 그걸 성취를 했으니까 기쁘고. 근데 두 번째 주제가 인간의, 인간의 맹목적인 소유욕과 그 막 집착하는 거에 대한 연민. 아, 불쌍하다. 그럼 두 번째 주제로 보면 이야기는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 부정이 돼요. 그래서 이 작품 잘 봐야 돼요. 이 두 가지 면을 모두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 근데 이야기 재밌어. 어, 그리고 안쓰러워 좀. 자, 나는 그러면 들어가 봐. 나죠? 이 나가 누구야? 화자 안 되지. 야, 너 진짜 자연스럽게 저요 이러면은 <laughs> 이게 뭐든 진짜 이제 어, 이게 바로 국현 writing. 어, 아주 제대로 된 writing. 누구야?
그랬어.
글쓴이가 돼야 돼. 이거 갈래가 뭐기 때문에?
수필.
수필이기 때문에. 글쓴이 자식 피천득이지. 김민국이 아니야. 자, 나는 상해에서, 아, 이 상해가 배경이 되겠지? 상해에서 있었던 일. 상해에서 늙은 거지 하나가 여러 전장을 돌아다니며, 은행이야. 어, 막 건우가 막 거기 은행을 막 돌아다니며 자신이 갖고 있는 은전의 진위를 확인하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그 여기서의 은전은 대략 만 원짜리, 만 원짜리를 갖고 은행 가서 이거 위조 아니에요? 봐주세요. 아, 맞아요. 또 다른 은행 가서 이거 위조 아니에요? 봐주세요. 맞아요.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는 걸 보고 있는 거야. 뭐지, 쟤, 쟤? 이렇게 봤어. 거지는 전장 사람의 대답을 초조하게 기다리다가 자신이 가진 동전이 은전이란 걸 확인하고는 우와! 막 무척 기뻐하며 또 달아나. 다른 은행으로. 자, 나는 벽돌담 밑에서 돈을 손바닥에 올려놓고 들여다보고 있는 거지에게 다가가 말을 건넵니다. 자, 누가 그렇게 많이 도와줍니까? 한마디로 이 만 원 누가 도와줘 받았습니까? 너무나 기뻐하는 걸 보니까. 잠깐만. 우진아 돌아가고 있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싸네.
오, 아, 순간적으로 싸했어 느낌이 왔어. 와. 하고 나는 물었다. 그러자 그는 내 말소리에 움칠, 움칠하면서, 음침이래. 자, 움칠하면서 손을 가슴에 숨겼다. 왜 숨겼을까?
돈
뺏어갈까봐. 그렇지. 이런 거 돈을 딱 쥐고 숨겼어. 그리고 떨리는 다리로 일어서서 달아나려고 했대. 말 그대로 지금 이 부분에서 이 거지는 이 은전을 뭐 할까봐?
뺏길
빼앗길까봐 너무너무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거야. 은전을 빼앗길까봐 부러워하고. 자, 근데 이거 아까 만 원짜리라고 했지. 야, 그 만 원짜리 뺏어갈까봐 부러, 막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모습 보면 어떤, 어떤 감정이 들어지겠냐? 안쓰럽겠지. 그래서 여기서 연민을 불러일으킨 거야. 연민. 아우, 정말 안쓰럽다. 만 원 뭐라고 저거 해. 어, 저걸 막, 어, 누가 뺏어간다고. 염려 마십시오. 빼앗아가지 않소. 하고 빼앗았으면 진짜 재밌게 썼을 텐데. <laughs> 하고, 어느 나라면 그렇게 쓸 거야. 그를 안심시키라 했다. 한참 머뭇거리다가, 왜 머뭇거릴까? 아직까지도 나를 뭐할, 뭐의 태도로 바라보고 있을까? 신용하지 못하겠지. 의심하겠지. 정말 이거 뺏어가려는 거 아니야? 그는 나를 쳐다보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이거 너무 슬퍼요. 이것이 솔직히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것도 아닙니다. 상해라고 했잖아. 조선족, 조선족. 자, 누가 저 같은 놈에게 이런 자리를 줍니까? 어? 각전 한 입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동전 한 입 주시는 분도 백에 한 번 쉽지 않습니다. 나는 한 푼 한 푼 얻은 돈에서 몇 년씩 모았습니다. 이렇게 모은 돈 마흔여덟 닢을 각전이가 바꿨습니다. 한마디로 누가 백 원 던져주면 계속 쌓아서 오백 원이 되면 은행 가서 오백 원짜리 바꿔주세요. 오백 원 바꾸고, 그렇게 해서 오백 원짜리 좀 모이면 이거 천 원짜리로 바꿔주세요 하고 모으고, 그리고 천 원짜리 또 모아서 만 원짜리 바꿔주세요. 이렇게 모았다는 거야. 어, 요렇게 힘들게 모았다라는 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봤을 때 요거 여기까지가 은전을, 은전을 얻기까지의 과정을 얘기해 준 게지. 과정. 요거 관련된 속담이 뭘까? 진짜 그 백 원짜리, 십 원짜리 모아서 만 원 만든 거 아니야? 그렇지. 티끌 모아 태산. 티끌 모아 태산. 근데 난 솔직히 저 속담 마음에 안 들어. 티끌은 모아봤자 티끌이지. 어떻게 티끌 모아 태산을 만들어? 어? 안 그래? 십 원짜리 모아서 만 원 만든 게 그게 어떻게 태산이야?
전, 전으로 한 건데 그래도.
어. 잘했어, 건우. 자.
그리고 난 뒤에 결국 나는 만들어냈지. 아, 사자성어. 고생 끝에 낙이 왔다. 아, 고생이 다 하니까, 어?
고진, 고진감.
뭐라고?
고진감.
그렇지. 이게 바로 고진감래야. 고진감래.
음,
고진, 신효진, 고! 자, <laughs> 이러기를 여섯 번을 했대. 여섯 번이나 해서 겨우 이 귀한 다양한 푼을 갖게 되었다. 요거 중요한 거. 이 다양한 푼의 의미. 다양한 푼의 의미. 자, 이 사람이 아까 전에 우리가 이 작품이 모란이랑 연결이 돼 있잖아. 그럼 이 사람이 이 다양한 푼을 얻기까지 계속 기다린 거 아니야? 일 번. 사람에게 있어서 삶의 목표가 되겠지. 삶의 목표. 그러면 이게 소망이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됐어, 여기까지? 근데 또 따져 말하면 이 번. 저 돈이잖아. 결국 인간의 물욕, 물질적 욕심, 저거에 집착하는 거 했다라는 거. 됐어? 그리고 또 삼 번까지 해석이 되는 게 악착같이 한 거 아니야? 악착같이 인간의 정말 집념, 인간의 그 집념, 의지, 저걸 이루어겠다는, 어떻게든 만들어내겠다라는 요런 모습도 하나 알 수 있고, 이 돈을 만들라고 여섯 달 정을 냈습니다. <laughs> 건우의 뺨에는 눈물이 흘렀어. 그럼 이 눈물의 의미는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도 이게 해낸 거잖아. 내가 정말 이 감격의 눈물, 기쁨의 눈물이겠지. 감격, 기쁨의 눈물 흘려. 나는 왜 그렇게까지 애를 써서 그 돈을 만들었단 말이오? 건우야, 만 원으로 뭐 하려고?
네?
팥빙수 한번 사 먹어보려고.
팥빙수 하나 사 먹고.
<laughs>
<laughs> 또 이게, 아, 야, 진짜, 근데 진짜 감동 아니냐? 여섯 달 동안 구걸해서 만 원 만들어서 그걸 팥빙수를 사줘. 와, 여섯 달을 구걸해서 만든 돈을 갖고. 진짜 찐이다, 너는. 어, 그분에게 그렇게 해줘. 자, 하고 물었다. 이렇게 한번 은근슬쩍 건드려줘야 돼. <laughs> 그는 다시 머뭇거리다가 대답했다. 이 돈 한 개가 갖고 싶었어요. 에?
어,
그냥 목적이 뭐였어?
음.
그냥 이 만 원짜리 한 장만 갖고 싶었던 거야. 살면서 평생 만 원짜리를 못 가져보니까 만 원짜리 한 장 갖고 싶었던 거야. 아, 정말 거지에 소박하고 뭐라 그래 이런 걸. 아까 전에 주제도 썼잖아. 이게 뭔가 이거 목적이라고 볼 수 있냐 이게? 이거 목적성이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아까 뭐라 했어 내가? 맹목적이라 그래 이게. 이게 맹목적인 소망이 되겠지.
됐어요? 자, 그리고 이러고 끝났어요. 자, 그래서 이러고 끝났기 때문에 어? 무슨 결말?
열린.
열린 결말이야. 열린 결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를 줘? 여운을 주고 상상력을 업시키겠지 라고 알고 있겠지만 이 이야기의 결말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뭐? 비밀. 굿바이.